내 영혼에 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아멘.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아멘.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강사 목사님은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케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주의 이름만이 이곳에 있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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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할렐루야. 저, 저 서울신학교 하면 할렐루야 하는 겁니다. 예. 자, 할렐루야. 아, 전부 미남 미녀들만 모였네요. 아, 서울신학교 할렐루야. 다시 한번 서울신학교 할렐루야. 우리 이제 학장님하고 똑같이 이래야 돼 있어요. 서울신학교 최고라는 의미로 똑같이 해야 돼요. 똑같이. 예, 맞습니다. 다 이렇게 합니다. 똑같이. 다시 한번 서울신학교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을 생각하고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잘못한 것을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예배를 잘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방학 동안에 우리가 정말 교회에 가서 예배 모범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신학교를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사 하나님 아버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못하는 모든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세례를 변화받아 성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도록 인하여 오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울신학교를 도와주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서울신학교를 통하여 통일복음화 월드 선교의 귀한 인재를 양성하는 주여 학교로 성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이며 날마다 승리하는 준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고도 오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 장. 하늘에 가득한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비의 심령에 평화를 주시옵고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세게 주시고 우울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주의 살아가며 예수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아멘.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가 기쁘고 그 말씀이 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
하옵시고 영원하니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한요한 목사님 나오셔서 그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던 그 칠천 명에 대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아멘.
남았다고 했습니다. 엘리야 시대, 지금은 엘리야 시대와 같다고 했는데 엘리야 한 사람만 빼놓고 다 변질이 됐어요. 바알 선지자를 아세라 선지자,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선지자로 다 변질이 됐을 때 하나님은 팔백오십 명을 다 죽였어요. 엘리야는 자기 혼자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슬퍼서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정말 변질되지 않은 예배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그런 예배자, 이런 예배자를 우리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용사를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 이제 이렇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용사 안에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실 분들은 이렇게 가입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 우리 학장님이 이렇게 또 하라, 안내를 하라 그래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 나눠드리세요.
지금 이 학생이 지금 예배 시간이라고 말씀하셔서 예배를 끝나고 예, 축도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게 좋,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예배, 예배 끝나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대단해.
어, 저기 저 <clears throat> 우리가 마음의 우상도 있거든요. 마음의 우상도 있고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이 우상이거든요.
주여.
그러니까 우상을 이제 다 버리고 정말 하나님만을 평생 그 모시고 그렇게 생활하겠다 하는 그런 결의의 그 순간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항상 우리가 이 사탄이 우리 마음에 그 들어와서 역사하지 못하도록 기도하면서 정말 주님만을 평생을 섬기다가 또 하나님께서 순교의 기회도 주시면 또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그 칠천 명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던 어, 그러한 그 용사가 어, 되자 하는 그런 의미니까요.
아멘. 아멘. 아멘.
너무 부담도 가지지 마시고 이제 그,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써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가입한 사람에게는 배지를 주거든요. 배지를 주는데 그 배지가 그 하나에 만 원이에요. 근데 우리 학교는 오천 원 학생들이기 때문에 오천 원을 그 내면 배지를 주겠다 하는 것이니까 그 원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광고 말씀드립니다. 십이월 십육일 날은 우리 학교 교수 서른두 명인데 이 서른두 명 이제 모여서 세미나가 있을 예정입니다. 특별히 이번 그 세미나 주제는 서울신학교 어, 앞으로 이제 그 방향에 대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우리 학생들도 이제 기도해 주시고 어, 선출된 임원들은 어, 그날 나와서 봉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이제 종강 예배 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정말 이 시대에 신학을 공부한다 하는 것이 최고의 수준이거든요. 네, 교회를 가셔서 이제 좋거나 나쁘거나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신학교로 여러분이 인도를 이제 하시게 되면 최고의 그 학문을 배우게 되고 최고의 사람이 되는 것이니까 교회 가셔서 이제 학생 그 입학을 시킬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십이월 오일 날 종강 예배 때 학우들 점심 식사는 손원강 목사님과 이재수 목사님이 대접하게 됩니다. 오늘 점심 식사도 그 김상철 장로님이 대접하게 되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 일월부터 매주 토요일에 경로대학이 개설될 예정입니다. 학우들 중에 자원봉사하실 분은 행정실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기 종강 예배는 내일 모레 십이월 오일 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자신도 기도 후원과 선교 헌금에 모두 동참해 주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이제 한요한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함으로 예배 끝납니다.
아멘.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고 지극한 사랑과 성령 교통 충만 역사 내주 인도하심이 서울신학교 위에 모든 학우들 위에 또한 이 나라 민족 위에 교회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장로님 성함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김상철 장로님. 예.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서울신학교를 사랑하며 우리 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신 좋으신 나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하신 한요한 목사님 통하여 선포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가 변질된 이 나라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서울신학교 학장님과 모든 교수님과 우리 학우들 주님 축복하시고 사랑해 주시옵소서. 이 서울신학교를 통하여 한민족 성지 통일복음화 월드 선교의 귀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교로 성장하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김상철 장로님 주여 오찬을 제공합니다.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이여, 이제 귀한 음식을 먹고 영달에 더욱 건강하고 튼튼하여 주님 앞에 충성봉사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혀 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찬을 제공하는 우리 김상철 장로님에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억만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앞으로 나오세요.